빨리.
가회 있네.
야, Breaching Charge 있는 사람.
없음.
빗짝에 뭐 있다.
이게 뭔데?
몰라, 찾아보고 있다. 누구 칼빵 맞고 뒤졌다. 엘라네. 아, 나 드론칠을 아예 안 해놔가지고 모르겠다, 어쩐지. 여기서 옆방인가? 모르겠다. 나 일단 진입해본다.
음, 아, 기다려봐. Ping 찍어줄게.
야, 전화 한 번만 걸어도.
여기, 여기.
전화 다 썼음.
전화 다 썼어. 에코다. Red ping.
You located a bomb.
응.
Red ping 에코고.
오케이, 내 요카이 찾고 있거든.
내 쪽에 없는데? 어. 야, inside 없는 것 같아.
요카이 안 붙어 있는데?
요걸
요카이 터졌나? 에코 여기 있다. 어.
아, 나 flashbang이네.
프리, 아, 아, 샹.
끝났구만.
어, prefire 했는, 얘가 반피다.
inside 없는 것 같은데?
얘가 어딘데?
얘가 반, 얘가 inside다.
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
아, 아씨.
거기. 그거 보면 창문 보면 바로 있다.
어, 있다. 바로.
맞은편. 어, 거기. 왼쪽.
Nice.
잡았어.
Op four neutralized.
뭐냐?
Mission success.
잘했다, 잘했다. 위험했네, 살짝.
내가 다 박아놓은 거?
나 어디 있는 줄 몰랐어. 저기 숨어 있을 줄 몰랐다.
내가 그래서 왼쪽이라 했잖아. <laughs>
저기 부엌 너무 애매하게 해놨어.
아, 이 map 싫어.
김머리!
맵은 좋은 것 같은데, 난.
김머리가 자시고 이 map 싫어.
신map이니까 쉬운 거겠지.
신map 좋아하는 사람 있냐?
난 좋던데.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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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 트위치 조심하고, 트위치 조심하고.
싫지는 않다, 나는. 갭게.
아, 피나인 들고 갈까? 피나인 들고
어,
니 피나이 잘 쓰잖아.
갈까?
어, 피구 좋다. 필구는 안 좋은데 피구는 좋다.
니 방송 나가는
아, 나 씨발 녹화 중인데 이 지랄해도 되나?
응.
난 모르겠다.
Secure the area.
나는 모르겠다.
Keep the bombs protected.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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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홉 안 뛴다 대신에. 아니다.
이거 음소거 해라. 그 영상 편집해가지고.
어. 이 새끼는 해야겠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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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야, 나 어제랑 목소리 바뀐 거 없지?
어, 똑같아.
맞지? 그니까. 나, 나 레이님 가, 갔다가 목소리, 목소리 어제랑 다르다면서 뭐 이상한 소리 좀
목소리 안 좋? 안
어, 버터플라이.
개소리 아니냐? 솔직히 말해서.
야, jammer 치워라. 자.
Ten seconds.
그럴라고.
어, 여기 reinforce 안 되네. 어디다 되는, 일단 여기 하나 막아야겠다.
Five seconds. You must protect your bombs from being defused by Op four.
아, 나 여기 싫어.
Be advised, Op four has located a bomb.
편식하면 안 돼요.
현실을 자신을 싫으면 싫다 하지. 나 여기 있어야지.
어, drop했다. 엘리베이터.
확인. 안 가.
이쪽도 있다.
응, 난 안 가.
깜짝 놀랐네, 씨.
Shield인데?
방패맨. 어, 방패맨.
블리츠나. 블리츠다, 블리츠. 자, 블랙비어드도 있고.
여기 블랙비어드 yellow.
요렇게 안 보이. 어. 아, 이미지가 바뀌네, 씨.
올라갔다.
야, 몽타뉴 블랙비어드, 아니, 몽타뉴 블리츠, 씨발.
몽브리가. 헐.
어, 몽타뉴 블리츠다. 어서 온다.
어. 어이구.
Nice.
빵.
Nice.
블리츠, 블리츠 대신. 몽타뉴 또 있을 거야.
하나 더.
블리치였다, 방금.
어, 몽타뉴 있다, 몽타뉴 있다.
몽탄 요건. 어.
몽타뉴 어디 있는데?
<laughs> 이디디 터졌다.
몽타뉴 어디 있는데? 뒤치기. 몽타뉴 뒤치기 완료.
오케이. 아,
와, 뒤질 뻔했네.
여기 여기 여기.
비다.
불비 last 불비.
어, last 불비.
디퓨저 다음.
오케이.
Diffuser down on mountain.
우리 소리 들린다.
어, 거기 있다, 장원아. 오른쪽.
Yellow ping.
Nice.
Nice.
Friendlies victorious. Hostiles eliminated.
크소매프.
쿠소맵이래, 미친.
<laughs> 크소맵이래.
쿠소, 쿠소맵이래, 미친, 씨발.
쿵척 쿵척.
아니, 나중에 올라가는 거 봐봐. 나 리액션 개쩔었음.
부들부들이네.
어떤가?
쿠소맵이래.
나중에, 나중에 리액션 개쩔었다. 한번 봐봐봐. 코노 맵.
뭐라는 거야? 해석 좀 해봐. 영어 잘한 놈아.
저 일본어잖아, 미친놈아.
아 진짜? <laughs> 영어 아니었음?
<laughs> 코노맵인데, 야, 일본어지, 씨발.
코노 마쁘지. <laughs> 코노
그래, 그래.
Need to locate a bomb.
맵이 아니고 코노 마쁘지.
<laughs> 야, 그래도 한국어식 발음으로 해석해보면 코노맵이다.
<laughs>
코노, 더블유, 더블유, <laughs> 오케이. Kitchen.
오케이.
와라룩.
Same이네 그러면.
일단 일본인이네. 나 안경 좀 닦고.
우리랑 same이다 아까.
하...
일 층, 일 층.
Your drone has found a bomb. Ten seconds to go.
Me no Japanese. 와, 개꿀잼.
We no speak Japanese.
Five seconds to insertion.
뭔가, 뭔가 반쯤,
얘가 있다. 얘가 있다. 얘가 있다.
오케이.
뭔가
The
얘 이거 last last
이상한
defuser has been secured.
비지딜라.
You found a bomb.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defuse it.
와.
비질이라고?
모르겠다.
오!
병신 새끼. 내가 구했다 씹새끼야.
뚫려 있었어. 뚫려 있었어. 야, 가베도 떨어져 뒤졌는데?
야야야, 한 마리 더 있어. 와씨, 한 마리 더 있다.
어, 한 마리 더 있었어. 어, 몰란다.
Nice. 와, nice.
어? 어, 야, 잠깐만.
Nice help.
뭐 내린대.
야, 뭐냐, 니?
와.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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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저 밑에 구멍 뚫어있는 줄 몰, 구멍 뚫어있는
어, 뭐야.
야, 애쉬가 살렸다 진짜.
줄 몰랐어.
아니, 히바나가 살렸다.
아!
와.
에바.
내가 뽕뽕이 꽂는다.
에바. 세바 쌈치.
뭔데? 뭔데?
에바, 에바, 에바.
나,
에바.
전화 걸게.
야, 나 좀 살려줘. 야, 나 좀 살려줘.
간다 간다 간다.
야, 이거 좀 아니다.
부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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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상.
나. 야, 야. 야, 잠시만.
뭔데? 뭐 하는데?
나 지금.
죽여줘?
아니, 아니, 죽이지 마.
<laughs>
나 좀 살려줘.
이것도 왜 저러고 있는?
<laughs> 이게 뭔데?
씨.
Last inside인 것 같거든?
야, 여기 와봐. 새끼 존나 웃겨. 야.
Op four
이게, 이게
보자.
eliminated.
뭔데? 이게 라운드 끝날 때까지 이러고 있어야 되나?
어.
아니, shotgun 가지고 뚫으면 되잖아.
Shotgun 갖고 뚫고 떨어진 거야, 저거.
아니, 나는 있잖아, 방금 전에. <laughs> 아, 야, 야, 방금. 세진이가 hard carry였다.
하, 진짜 그냥 그대로 떨어져 버리는 거 그대로 살려보네.
진짜.
와 씨.
아니, 아니, 진짜. 아니, 근데 카메라 떨어져 지신 거 아니었나, 방금.
<laughs> 카메는 총 맞아 죽었다.
아니다. 떨어지는데 내가 존나 쏜 거임.
아니가, 어.
그리고 바로 앞에 예고 있다.
어, 바로 앞에 얘기가 있었어. 내가 얘기를 깜빡,
이거 녹화 녹화하는데 씨바 트름해도 됩니까?
난이, 아니, 난 니 본 줄 알고 얘기 안 했는데.
이미, 이미 실명 다 처말하고 있는데 망한 거 아닙니까?
제가요?
아니, 위에,
저 NineArtz라고 말한 거.
아니, 세진이 상관없잖아.
위에, 위에 플럭스 새끼가.
야, 이 개새끼야.
Protect the bomb.
<laughs>
세진이는 상관없잖아.
<laughs>
안 그렇니?
어.
NineArtz만 얘기 안 하면 되는 거지, 뭐.
그래, 나이 NineArtz만 얘기 안 하면 돼. 저 새끼들 뭔 누가 누군지 몰라서.
어차피 상관없다.
와, 나 카메라 쏠 뻔했다.
아니, 근데, 뭐 뭐냐. 하여간, 아까 전에, 아,
아, 진짜 니 아.
그 구멍을 뚫어놨을 생각도 못했다. 아, 짜증나네.
어디 뚫었길래?
어? 아니, 그 엘리베이터 이거 해치가 있는 줄 몰랐다. 솔직히 얘기하면. 있는 줄 몰랐어. 그걸로 그대로 떨어져가지고, 바로 다운됐어.
Ten seconds to insertion. Five seconds and counting.
근데 괜찮다.
엘리베이터 해치였다.
어...
어.
Bomb location secure.
떨어질 대로 다
아!
어?
떨어진 거네.
팀도가 하나 부쉈다는데?
아!
아, 그럴 수 있어.
내 암호
안 그,
내가 부순 거야.
김에 내가 니들을 단주하러 간다.
그럴 수가 있는 게 아니고 나의 와이파이가.
삼, 이, 일, 여기 아니다.
아, 빵꾸 졸라 나온다.
Op four has located a bomb. You know what to do.
응. 없는데?
세븐 나인틴 나이트로.
아, 빵꾸 냄새.
난 무섭.
아, 극혐.
<laughs> 지가 싸고 지가 맡아야지.
잠시만. <laughs> 개 극혐.
야, 이 스모커 새끼야. 아, 진짜.
개극혐인데, 진짜.
스모크도 없는데 방어 냄새 났대.
스모크 수준. 어우!
수술해줘?
아니, 됐어.
Op four has located a bomb.
깜짝 놀랐네. 여기.
카피탕이다.
그거를 자칼이, 자칼, 자칼.
와, 나 임 개꾸대기였다.
나이스. 잡았네, 뭐. 와, 빵꾸 냄새. 아. 와, 잠깐만.
쉬. 이쪽에 바깥 한 명 있다.
어. 어. 근데 바로 앞이었구나.
어.
미친.
트위치.
<laughs>
위에 있다, 위에.
위에다.
어, 트위치.
킬.
어,
Op four
나이스.
끝났네?
eliminated.
어, 뭔데?
Mission successful.
뭐야? 아, 하나 떨어졌어, 그냥.
음.
니랑 똑같이 떨어진 것 같은데?
물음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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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음표. <laughs> 어리둥절.
<laughs> 말이 안 나오는 게임이었다.
어리둥절.
지지 well play.